부동산 구조대 장병찬입니다. 오늘은 우선 변제권을 모르면 보증금 날린다는 주제로 강의하겠습니다. 우선 변제권도 이럴 때는 조심해야 합니다. 임차인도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대항력이 발생하여 권리를 보호받지만 경매나 공매로 매각될 경우에는 선순위인 경우에는 별 문제가 없지만 후순위인 경우에는 대항력이 있어도 낙찰자에게 대항할 수 없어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채 주택이나 상가를 돌려줘야 합니다. 대항력 요건으로서는 상가 경우에는 상가를 인도받고 난 뒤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경우고, 주택 경우는 주택을 인도받고 난 뒤 전입신고하는 경우입니다. 이에 따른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 확정일자에 관한 규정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확정일자는 증서에 완전하게 증거력을 부여하는 법률적인 일자를 의미합니다. 확정일자는 상가는 세무서에서, 주택은 주민센터 등에서 받습니다. 확정일자의 효력은 우선 변제권이 발생한다는 사실입니다. 확정일자를 받은 임차인은 경매나 공매에 있어서 환가금액에 후순위 권리자나 다른 채권자보다 보증금을 우선적으로 변제받을 수 있는 우선 변제권을 인정받습니다. 다시 말하면 확정일자와 다른 권리들의 설정일자와 선후를 비교하여 배당 순위가 결정됩니다. 우선 변제권 요건으로서는 대항력과 확정일자 둘 다 가져야 합니다. 우선 변제권은 언제 발생하는가? 확정일자를 받은 임차인이 무조건 우선 변제권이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선 변제권이 발생하기 위해 먼저 대항력이 있어야 합니다. 대항력이 없는 우선 변제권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확정일자만으로는 우선 변제권이 발생하지 않으며 반드시 대항력이 있어야 효력이 발생합니다. 우선 변제권이란 대항력과 확정일자 둘 다 가져 있어야만 발생합니다. 하루 차이로 보증금을 잃는 경우입니다. 임차인이 입주하는 날 전입신고 혹은 사업자 등록 후 확정일자를 받은 경우와 근저당의 등기 접수일이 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근저당이 빠름으로 우선 배당받을 수 있습니다. 임차인의 대항력은 인도 점유와 전입신고, 상가는 사업자 등록을 한 날이 아니라 그 다음날 영 시에 발생합니다. 근저당의 등기 접수일은 접수일의 효력을 발생하므로 근저당이 임차인보다 우선입니다. 예를 들면 임차인의 전입일과 확정일자일이 이천십팔 년 십일월 구일일 때 임차인의 대항력은 십일월 구일이 아닌 그 다음날 영 시 십일월 십일입니다. 그런데 근저당의 등기 접수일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구일입니다. 따라서 임차인의 대항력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일 영 시에 발생하므로 근저당 등기 접수일이 빠릅니다. 부동산 구조대 개설 기념 일 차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지역 부동산과 지역 명칭 도메인을 백십구 명에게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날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전국 지역 부동산 명칭 도메인입니다. 동대문 부동산 점 케이알, 수서부동산 점 케이알, 과천부동산, 대치부동산, 대림부동산, 익산부동산, 가평부동산, 논현부동산, 노량진부동산, 마산부동산, 노원부동산, 구로구부동산, 시흥부동산, 포항부동산 점 케이알 외 다수입니다. 그리고 지역 명칭 도메인으로서는 군자, 개포, 용산동, 상도동, 왕십리, 덕적도, 이천동, 세곡동, 여의동, 아현동 점 케이알 외 다수입니다. 부동산 구조대의 이벤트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백십구 명에게 선물은 이월 이십이일 날 발표합니다. 필수 자격으로서는 부동산 구조대 구독 신청 후 댓글을 단 분 중에서 선정하겠습니다. 신청하는 곳은 부동산 구조대가 지정하는 메일 주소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내용은 첫 번째, 도메인을 양도받을 분의 성명이 필요하며, 두 번째, 도메인을 양도받을 분의 메일 주소와 관리자 메일 주소가 필요합니다. 양도받을 분의 메일 주소와 관리자의 메일 주소가 같을 수도 있습니다. 메일 주소가 필요한 이유는 양도가 메일 주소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백십구 개 도메인 중에서 일, 이, 삼 순위를 지정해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백십구 개 도메인 공개는 이월 십이일 날 하겠습니다. 이때 일부 공개된 것과 육천여 개를 공개하겠습니다. 부동산 구조대의 무료 강좌는 참고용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각종 세무신고나 법률행위나 계약을 하시는 경우 각 분야 전문가에게 문의하십시오. 부동산 구조대는 이 강좌에 대해 어떠한 민형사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이 강좌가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부동산 구조대 닷컴 장병찬이었습니다.